안녕하세요, 닥터슌입니다. 오늘은 제가 1000명 구독자가 생긴 기념으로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. 오래 걸렸네요. 뭐 남들 어떤 분들은, 대단하신 분들은 뭐 1시간 만에도 찍을 수 있는 숫자지만 어찌어찌 이렇게 시간이 되다 보니 저는 이제 1000명이 됐는데, 우선 먼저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제 영상을 이제 봐주시는 분들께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사실 보시면 알겠지만 제 영상 그렇게 막 재미가 있는 그런 컨텐츠는 아닌 게 대부분이고 거의 전부예요. 왜냐하면 제가 그런 걸 잘 못하기도 하고, 의학이라는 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팩트가 무조건 전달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라서 최대한 저는 그냥 그럴 수 있거나 아니거나 라는 가능성을 전제로 막 말을 드리고 싶진 않거든요. 그리고 혹시나 이걸 보고 보시는 분들이 이제 믿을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, 그래서 아시겠지만 저는 막 샴푸라든지 영양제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막 얘기한 적 하지를 않고 그냥 이제 보조수단 정도로 그냥 그 정도 수준으로 말씀드리고, 그런 부분 또한 제가 가진 생각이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혹여나 잘못 전달되면 안 되니까 최대한 저는 그런 거를 없애고 말을 하려고 하다 보니 좀 재미가 없이 그냥 그런 경우가 많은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사실 저는 이런 거 말고 찍고 싶은 영상이 좀 많아요. 예를 들면 제가 그동안 생각했던 많은 컨텐츠들이 있는데 언제 그걸 다 보여드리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 최대한 그냥 단순 이런 지식만 전달하려고 하는 그런 것보다 조금 더 재미있는 그런 내용도 같이 해보려고 노력을 할 테니까요. 지금까지 잘 봐주셨던 분들은 계속 잘 봐주시고요. 앞으로 새롭게 봐주실 분들한테는 꼭 오래오래 그냥 같이 한번 봐주셨으면 하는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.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잘 지켜봐 주세요. 네.